그 인생은 혹시 뭐라고 생각합니까? 기안84는?
여행이다.
여행이다.
요렇게 생각하면 좀 멋들어진 것 같더라고요. 되게.
왜 여행이라고 생각을 하세요?
아니 어차피 한번 살다 가는 거니까 한번 놀러 와서 좀 즐긴다는 마음으로 좀 할 수 있지 않을까, 여행이라고 생각. 왜냐면 미국에서 통계를 냈는데 뭐 그런 게 있대요. 잘 먹고 잘 사는 거보다도 불행한 일이 닥쳤을 때 이거를 좀 맞이하는 자세가 행복 지수를 결정하는 게 크다더라고. 이제 위기가 와도 요것도 하나의 또 재밌는 이벤트다.
그래.
그런 식으로 여행이라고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이제 느끼는 게, 아, 외줄 탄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또 떨어지면 떨어질 수 있는 거니까 떨어지면 그냥 떨어진 대로 또 받아들이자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려고 좀 노력은 해보려고.